반갑습니다. 오늘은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최근에 우리의 한미반도체가 잠시 조정을 받나 싶더니 다시 한번 고개를 쭉 내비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언제 또다시 V자 반등 자리가 나와줄 것인가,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오를 종목들은 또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영상으로 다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일단 우리의 한미반도체 최근에 정말 어마무시하게 좀 급등을 했다가 잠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조정자리 물리신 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그냥 홀딩해라. 어차피 금방 V자 반등자리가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도 4천을 딱 넘어가고 있고 지금 삼성전자도 14만 전자를 돌파해주면서 뭐 SK하이닉스는 뭐 100만 원까지 간다 이런 소리까지 돌고가 있죠. 그래서 이런 소형주들 같은 경우는요, 수급이 조금만 몰려도 그냥 뒤집어지게 올라갑니다. 왜? 지금 현재 시장에 돌고 있는 유동성 자금들이 다 반도체 섹터로 넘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종목들도 놓치지 말고 충분히 수익 구간을 누리자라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일단 소형주이기 때문에 조금만 삐끗을 하면은 쭈르륵 하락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께서 손절가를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절대 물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일단 최근에 조금 조정이 나와줬던 이유는 뭐죠? 그쵸? 일단 최근에 이렇게 JP모건 같은 큰 증권사에서 현재 우리 한미반도체가 주가가 이미 좋은 소식이 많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서 투자자들이 좀 부담을 느끼면서 좀 매도 물량을 던졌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당분간은 이렇게 반도체 섹터들 AI 이런 거는 어차피 올라갈 거예요. 네. 지금 현재 AI 반도체, HBM 같은 이런 고급 메모리 장비 수요는 앞으로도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예요. 그래서 이 수요만 살아만 있다면은 반도체 장비 주인인 한미반도체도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일 거예요. 근데 좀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와줄 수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절대 두려워할 자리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이유도 조금 상승이 나와줬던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한미반도체 오늘 자 SK하이닉스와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한미반도체의 지금 모멘텀이나 실적이나 이런 건 의심할 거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미반도체 단 한 주도 털리지 않게끔 다시 한번 뒤집어질 라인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한미반도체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죠? 네, 보시면은 우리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12월 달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추천 드리면서 12월 15일 오전 9시 2분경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명 한미반도체 추천 매수가 11만 6,500원에서 12만원 잡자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구독자 현재 5,000분 넘게 계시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매수추천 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미반도체 지금 현재 조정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 60% 넘는 수익 구간. 네. 여러분 주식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물론 좋죠. 하지만 우리가 조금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좀 한계가 있거든요. 왜냐? 무거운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배당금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고, 우리가 좀 단기간에 큰 수익을 누리고 싶다라면은 여러분들께서 이런 소형주들을 공략하셔가지고 크게 먹고 빠지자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의 한미반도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릴 건데, 원래는 제가 항상 방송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항상 잡아드렸거든요. 근데 현 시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도 다양하시고 제 방송을 조금 늦게 보시는 분들은 이걸 바로바로 실시간 정보를 받기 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구독, 그리고 한미반도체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한 후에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100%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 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한미반도체 어떻게 대응이 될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상승 라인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10-7531로 저한테 구독 또는 한미반도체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한 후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는 무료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서 이제 점차 시장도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오를 종목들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아주 따뜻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넓게 가져왔어요. 네, 이번 상반기부터 가져왔는데 이게 거래량이 한번 몰려지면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급등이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번 상반기에도 저점 대비 무려 300% 이상 상승이 나와줬던 종목 중 하나예요. 근데 한번 하락이 나와준 종목 미친 듯이 나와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이 300% 다 먹을 생각하지 마시고 딱 반만 먹고 빠지자라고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 지금 12월 달에도 어마무시하게 우리 세력들이 기관들, 외인들이 매집한 흔적이 보여지죠. 근데 지금 차트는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터지기 전에 잡자라는 게 저희 목표예요. 왜냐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호재, 모멘텀 때문에 움직여주는 게 아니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로서 이렇게 거래량에 쏠려지면서 급등이 나와주는 종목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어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이때 딱 들어 계시겠죠. 하지만 세력들은 한 번에 쫙 빼줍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지레 겁먹고 매도 물량을 던지시겠죠. 그럼 매물대가 가벼워진 걸 이용해서 한 번에 쫙 끌어줍니다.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 지금 이 차트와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먹고 빠지자라고 하는 게 저희 목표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을 때 남들 공포 자리에서 기회로 잡고 우리가 윗구간을 누리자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꾸물꾸물거리면서 이제 산타랠리 곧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상반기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말 어마무시하게 수익 구간을 얻어드린 바가 있는데 보시면은 2월 27일 오전 9시 16분경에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안내 도와드리면서 목표 매도가 12,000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져라 라고 했는데 이게 최고점 거의 16,000까지 갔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 최고점 다 먹으려고 하는 순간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 확인하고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겠다, 우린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자라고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월 27일 여러분들께서 이때만 담으셨어도 진짜 기본 200% 이상 수익 구간. 네, 그래서 이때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계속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에 들어와도 기본 100% 이상 수익 구간이라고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의 지금 히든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릴 건데, 원래는 항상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히든 종목 안내 도와드렸거든요. 근데 이 히든 종목을 실제 유료 리딩방에서 이걸 돈을 받고 그대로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기본 100% 200% 뒤집어지게 올라갈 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는요, 100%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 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이 뒤집어지게 올라갈 히든 종목 무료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10-7531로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 영상 끝까지 보신 거라 확인하고 제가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